자, 근데 진짜 별거 별 얘기 없어, 그것도. 자, 그 뭐냐. 이 마그리에타 라케이즈라는 이 사람에 따르면요. 패션이 기여를 해요. 우리의 삶에 기여를 하고요. 제공한다. 수단을 제공해줘. 근데 어떤 수단이냐면 to develop, 개발할 수 있는 수단이요. 그 다음에 exhibit 하니까 보여줄 수 있는 수단이요. 근데 뭘 개발하고 뭘 보여주냐면 중요한 사회적인 미덕을 개발하고 보여줄 수 있는 수단을 제공한대. 근데 누가 개발하고 누가 보여주는 거냐면 to부정사 앞에 for us 이렇게 써서 얘 뭐예요?
의미상 주어.
의미상의 주어겠죠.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사회적인 미덕을 개발하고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수단을 제공을 해줘 라고 얘기를 해요. 일단 이 글의 가장 중요한 핵심 소재는 패션에 대한 얘기를 하는 글이겠죠. 그래서 패션이 하는 역할 두 가지를 먼저 얘기를 했어. and로 연결되어 있고요. 첫 번째, 1번은 contribute to our lives, 우리의 삶에 기여를 해줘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수단을 제공을 해주는데요. 그 수단이란 어떤 수단이냐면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medium 꾸며줄 거야. 즉, 명사 꾸며주는 거니까 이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으로 들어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for부터 us까지 이렇게 묶일 거고요. 얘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누가 개발하고 누가 보여주는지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로 쓰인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또 and 나왔어. 이 and가 연결하는 거 이번에 누구야? develop이랑 exhibit 두 개예요. 즉 다시 얘기해서 얘 앞에 to부정사의 to가 생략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근데 앞에 보니까 이 to부정사 말고 동사가 provide란 동사가 또 있지. 그렇기 때문에 얘 뒤에다가 s 붙이고 맞게 틀리게 물어보면은 누구랑 연결되는지 우리가 직접 파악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아, 얘가 지금 to부정사랑 같이 연결되는 부분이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뭐 위에 우리 삶에 기여해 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서 가장 핵심적으로 다루는 거는 이 부분이에요. 사회적인 미덕을 제공해요 라고 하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또 빈칸 문제 물어볼 수 있겠죠. 체크해 두시고요. 자, 두 번째 문장부터는 이거에 대한 설명을 해줄 거야. 어떤 식으로 삶에 기여를 하는지, 어떤 사회적 미덕을 우리한테 제공해 주는지. 패션이라는 것은요, 아마도 아름답고 혁신적이고 유용할지도 몰라요. 우리는 보여줄 수 있어. 창의성과 좋은 취향을 보여줄 수 있어요. 우리의 패션 선택을 통해서요. 자, 우리의 삶에 어떻게 기여를 하는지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야. 두 번째 문장은요.
패션은 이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옷을 입냐에 따라서 나의 창의성과 내 취향이 어떤지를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거야. 즉, 내가 창의성을 보여주고 내가 어떤 취향을 보여줄 수 있도록 나한테 그런 기여를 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부연 설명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뒤에 나와 있는 단어들 체크를 하시고, 자, 우리 문법적으로 보면은 be동사가 나왔어. 슈야, be동사 몇 형식이라 그랬지? 이 형식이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 주격 보어 자리고요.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거 명사나 형용사잖아. 그렇기 때문에 아름답게, 혁신적이게, 유용하게 부사처럼 해석이 될지라도 당연히 이 자리에 ly 붙인 형용사들 오면 안 되겠죠. 그래서 네, 부사 오면 안 되겠죠. 그래서 형용사 잘 들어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잘 구분이 안 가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어떤 사회적 미덕을 우리한테 보여주고 뭐 제공을 해주는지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해주겠죠. 자, 그리고요. 우리가 어떤 취향과 관심을 입음으로써요. 관심을 가지고 옷을 입음으로써. 내 취향과 내 관심을 가지고 옷을 입음으로써 우리는 보여줘요. 뭘 보여주냐? 우리의 self-respect, 자존감과 그 다음에 a concern, 관심을 보여준대요. 누구에 대한 관심? 다른 사람의 기쁨에 대한 관심이요. 옷을 뭔가 취향을 가지고 그 다음에 관심을 가지고 입는다는 건 두 가지를 보여주는 거야. 뭐? 나를 존중해 라는 것도 옷을 입음으로써 보여줄 수 있는 거고요. 내가 이 옷을 입음으로써 다른 사람이 즐거웠으면 좋겠어 라는 그런 관심사도 보여줄 수 있는 거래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얘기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And로 연결된 지금 읽은 이 부분이 결국에 others, 다른 사람들에 대한 즐거움이라 그랬어. 사회적인 거지. 타인에 대한 거니까. 따라서 이 부분도 빈칸 문제 쭉 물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체크를 해두시고요. 그 다음에 both 나왔으니까 both A and B로 연결되는 거 A와 B 둘 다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다른 사람에 대한 즐거움이라 그랬어. 이제 이거 잡고 늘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there is no doubt, 뭐가 없어요? 의심의 여지가 없어요. 즉 당연해요. 뭐가 당연하냐? 패션이라는 것은 원천이에요. 흥미와 즐거움의 원천이다. 패션에서부터 관심이 생기는 거고 흥미가 생기는 거고 즐거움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어떤 흥미와 어떤 즐거움이 생기냐면 우리를 서로 서로 연결시켜주는, 어, 너 옷 예쁘다. 이런 옷 입었네. 이런 식으로 그 옷을 통해서 우리가 서로 서로 연결되는 그런 관심사와 즐거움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과 연결고리야 라고 지금 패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패션의 그 사회적인 기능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용상 중요한 부분이겠죠. 자, that부터 other까지 이렇게 묶을 거야. 이 that 지금 체크하시고요. 이 that은 뭘로 쓰인 걸까? that 접속사예요? that 관계 대명사예요?
관계대명사.
관계 대명사 라고 하기에는 뒷문장이 주어, 이형식 동사의 보어, 완전한 문장으로 이어져 있죠. 자, 뒷문장이 완전하기 때문에 이때 that은 접속사고요. 근데 앞에 명사가 있으니까 아, doubt를 설명해주는 동격의 that절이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근데 그 앞에서 which부터 이렇게 한번 연결, 끊길 거고요. which 다음에 지금 주어가 빠져 있잖아. 그쵸? 그러면 관계 대명사예요. 이 관계 대명사를 선행사로 받아주는 명사가 있을 거야. 이 which의 선행사가 누굴까?
Source.
그렇지. 얘 선행사는 source예요. 앞에 있는 interest and pleasure 얘를 선행사로 보게 되면은 두 개이기 때문에 복수 취급을 했을 거야. 근데 지금 links라고 해서 단수 동사가 왔기 때문에 앞에 있는 source의 수일치를 맞춰가지고 s 붙여줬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어, 엄청 짧네. 자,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That is라고 하면은 즉 이런 뜻이죠. 자, 즉이라고 하면은 앞에 있는 얘기를 정리해준다는 얘기야. 즉, 앞문장이랑 비슷한 얘기가 이어질 거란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 위에서 다른 사람에 대한 즐거움, 다른 사람이 이런 식으로 꼬리 잡았다 그랬잖아. 연결되는 얘기였기 때문에 이 앞문장, 요 방금 우리가 읽은 문장에서 문장 삽입 문제 물어보기 좋아요. 자, 그래서 패션이라는 건 서로 서로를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어떤 원천 같은 거예요. 즉, 다시 얘기해서 무슨 얘기냐? 패션이 제공을 해주는 거야. 어떤 거를 서로 서로 연결시켜준다면, 그러니까 사회적인 측면을 제공을 해줘요. 뭐랑 같이? 기회와 같이요. 근데 어떤 기회를 주냐면, 우리 스스로를 다르게 상상해 볼 수 있는 기회도 주면서. 즉, 다시 얘기해서 To try on, 시도해보는 거지. 입어봐요. Different identity, 다른 정체성을 입어보는 거. 즉, 내가 어떤 좀 평소에 입지 않은 다른 스타일을 입어봄으로써 다른 정체성을 시도해보는 거. 다른 사람이 되는 걸 상상해보는 그런 기회, 즉 나에 대한 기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여기서 계속 강조하고 있던 다른 사람과 어울릴 수 있는 기회, 다른 사람들한테 어떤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런 sociable aspect, 이것도 가지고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게 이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했잖아. 그렇기 때문에 또 빈칸 문제 물어볼 수 있겠죠. 뒤에 이렇게 하이픈으로 묶인 to try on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앞에 있는 to imagine 이것과 이것을 약간 동격처럼 부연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를 다르게 상상한다는 게 뭐냐면 다른 정체성을 가져보는 거야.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to imagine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opportunity 꾸며주는 거지. 상상할 기회 이런 식으로. 그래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요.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oneself 재귀 대명사 들어갔고요. 그 다음 다른 자기 자신을 상상하는 게 아니라 다르게 상상해봐요. imagine이라는 동사에 대한 수식이니까 ly 부사로 들어갔죠. 그 다음에 뒤에 방금 여기서 얘기했던 걸 잘 이해를 하고 있는지 이 different identity라는 것도 빈칸 문제 물어볼 수 있어요. 그래서 try on부터 different identity 끝까지 체크를 해줄게요. 원래 무관한 문장이었기 때문에 한 문장 빠지면서 내용이 더 짧아졌어. 자, 봅시다. 패션에 대한 얘기였고요. 패션이 두 가지 역할을 할 거야. 우리 삶에 기여를 해줄 거고요. 사회적 가치를 제공해주고 보여줄 수 있는 어떤 수단이 될 수 있어 라 그랬었지. 자, 첫 번째, 삶이 어떤 식으로 기여를 하냐, 소원아. 정신 차려. 펜 들어. 자, 삶이 어떤 식으로 기여를 하냐? 아름다움, 혁신, 유용성 이런 것들을 패션이 가지고 있어서요. 그걸 통해서 나 이런 창의성을 가지고 있어. 나 이런 취향을 가지고 있어. 라는 것을 표현할 수 있어요. 옷을 통해서. 자, 그 다음에 또 패션을 가지고서 내 자아를 존중하면서 플러스 타인의 즐거움에 관심을 또 보여줄 수도 있대요. 이걸 통해서 그러니까 서로 서로 다른 사람과 연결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패션이라는 건 나의 어떤 다른 정체성을 시도해 보면서 사교적인 그런 목적도 실천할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그런 글이었고요.
자, 36번 갈 건데 내용은 그렇게 막 중요하지 않거든. 진짜 이걸 왜 여기다 집어넣었지? 할 만큼 굉장히 간단해요. 근데 내용 자체가 길어가지고 좀 이게 호흡이 기니까 일단 잠깐 끊고 5분만 쉬고 다시 할게요.